안녕하세요, 토유입니다. 오늘은 간만에 언박싱으로 돌아왔습니다. 화방넷에서 2020 인플루언서 선물이라고 왔는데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지 안 열어봤어요. 이거 왜 테이프 다 돌려있는 거 보이시죠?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처음 보는 겁니다. 아, 근데 안 좋으면 어떡하지? 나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? 아, 아시잖아요. 저 솔직한 거. 포커 페이스 아니고 포커 보이스. <laughs> 포커 보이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평상시대로라면 이걸 테이프를 제대로 쫙쫙 손으로 뜯는데 나중에 뜯고 일단 칼로. 뭐 엄청나게 막 큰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. 근데 사실 기대를 크게 하는 만치 실망이 커지기 때문에 기대를 크게 하면 안 돼요. 예. 자, 무엇이 들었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. 오, 오! 화방넷 에코백이 왔네요. 오, 그 안에 또 뭐가 들었고, 미술 할 때 가장 많이 그린다는 그 아그리파인가? 걔 그거. <laughs> 그게 그려져 있고, 그리고 화가 모자, 일명 화가 모자, 예, 그거 쓰고 있고, 화방넷이라고 필기체로 해서 쓰여져 있네요. 귀엽다. 오, 에코백. 또 밑단도 잡혀 있고, 이렇게. 자, 그리고 안에 뭐가 들었는데, 오, 무겁다. 로고가 찍힌 실링왁스와 함께 편지가 있고요. 옆으로 잘 우겨서 꺼내보고 싶은데, 잠깐만. 저 지금 좀 약간 감이 왔거든요, 이거. 이거 그거 같은데? 그 미술할 때 앞치마랑 쓰잖아요. 그 앞치마랑 아까 앞에 요 얘가 쓰고 있던 이런 모자, 이게 온 것 같거든요? 나 약간 감이 왔는데? 아, 이거 안 되겠다. 풀어야겠다. <laughs> 안 되겠다. 네, 풀어야겠습니다. 약간 좀 기뻐진 것 같아. 아, 맞네! 아, 너무 귀엽다! 이거 토시랑, 이거 팔토시. 그리고 <laughs> 제가 아까 얘기한 그 화가 모자. 아, 너무 귀엽다. 양모 펠트, 그거. 아, 요거랑 뒤에 이거 너무 귀엽다. 아쉬운 점은 제가 집순이라 밖을 잘 안 나간다는 거죠. 아, 너무 귀엽다, 이 모자. 어떡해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아, 이거 컨셉으로 하나 갖고 있으면서 컨셉샷 찍거나 할 때 쓰긴 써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너무 귀여운데? 잠깐만요. 한번 써보고 거울을 보고 내가 올릴 수 있는가를 <laughs> 한번. 귀엽다. <laughs> 귀엽다, 귀여워. 아, 귀엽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예견한 대로, 오! 역시 앞치마. 오, 좋네요. 이거 진짜 너무 섬세하다. 이거. 끝에 이거 잘 안 빠지게 여기 마무리돼 있는 거 이거 너무 섬세하다. 여기 앞주머니도 있고. 헉, 좋다. 좋다, 좋다, 좋다. 여기 pen 꽂을 수 있게 가위라든지 그런 거 꽂을 수 있는 것도 있고. 너무 좋은데? 이 앞주머니랑. 오! 저 이런 앞치마 살까 말까 고민을 막 하고 있었거든요. 오, 좋지. 헉, 너무 좋다. 화방넷 감사합니다. 오, 마음에 들어. 편지도 한번 뜯어볼까? 오, 아, 실링은 참 깨끗하게 뜯기가. 오. 일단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. 헉, 어머! 자, 이렇게 짠. 안녕하세요 작가님, 화방넷입니다. 갑작스러운 택배에 깜짝 놀라셨나요? 라고 하기에는 저에게 주소를 물어보셨기 때문에 놀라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이번 한 해 화방넷을 사랑해주신 작가님께 드리는 깜짝 선물입니다. 2020년 다사다난한 한 해였지만 화방넷을 사랑해주신 작가님이 있어 마음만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답니다. 언제나 화방넷과 함께해주시는 작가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직접 제작한 화가 세트를 보내드립니다. 맞네요, 화가 세트. 아, 나 이거 화가 모자 이게 제일 귀여웠어. 작품 활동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2021년에도 작가님과 함께 더욱더 다양한 미술 재료와 특별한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화방넷이 되겠습니다. 2021년에는 보다 의미 있는 해가 되시길 화방넷이 응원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화방넷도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근데 진짜로 너무 마음에 든다. 되게 센스 있는 선물인 것 같아요. 되게 센스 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귀엽다, 근데. 감사합니다, 화방넷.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영상에 특히 이 팔토시가 종종 나오지 않을까.